안녕하십니까, 현승원 전도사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떠한 마음으로 하루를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이 영상을 어떠한 시간대에 보시는지는 모르지만 그 시간대에 살고 있는 여러분의 태도와 자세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굉장히 분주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오늘 굉장히 하루를 분주하게 살았습니다. 저는 성향 자체가 일 분 일 초를 절대 헛되게 쓰지 않고 굉장히 타이트하게 사는 사람이다 보니 오늘도 낭비되는 시간 없이 최선을 다해 하루를 달렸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혹은 오늘 나는 조금 여유로웠어, 나는 오늘 조금 한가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가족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고 혹은 직장에서 치여서 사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각자의 환경에서 각자의 스타일에 맞게, 그리고 내가 하고 싶어도 그렇지 못하고 여러 가지 환경상 이렇게 해야 돼서 저렇게 해야 돼서 이런저런 이유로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를 사셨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하루하루 살아가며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마지막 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이단들이 마지막 때를 가지고 장난하며 위기와 공포 그리고 불안감을 조성하며 잘못된 사상을 만들고 잘못된 생각을 만들며 잘못된 일들을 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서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종말론적인 신앙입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 곳을 다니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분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리고 그렇게 살았지만은 그의 신앙 속에서는 종말론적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즉, 내일 예수님이 오실 수 있다. 몇 년 후에 예수님이 오실 수 있다. 그렇기에 내가 오늘 한시도 가만히 있을 수 없고 내가 오늘 복음을 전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저들이 다 지옥에 간다. 그 마음을 가지고 그는 복음을 선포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죽는 순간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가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덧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순교하고 많은 시간이 흐른 후 우리의 삶 속에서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에 대하여 무뎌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즉 우리는 오늘을 살면서도 예수님이 오시는 것에 대하여 전혀 생각하지 않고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서두에서 제가 얘기한 것처럼 분주한 하루하루를 살았던, 여유롭게 살았던, 직장에 치여서 살았던, 아니면 가족과의 여러 일정 때문에 살고 있었던 우리는 내일 주님이 오시면 어떻게 하지? 지금 오시면 어떻게 하지? 이러한 마음이 전혀 없이 그냥 오늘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과 나눌 말씀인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은 우리에게 마지막 때가 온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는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그때 심판을 받을 자와 심판받지 않을 자가 반드시 구분되게 되어 있습니다. 죽었던 모든 사람까지 다시 육신의 옷을 입혀서 부활시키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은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을 심판하는 것이 마지막 때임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요, 밧모섬에 유배되었을 때 로마로 인한 어마어마한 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 시절은요, 핍박이 가득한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즉, 많은 교회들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견뎌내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에게 있어서는 희망과 위로가 필요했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고 있는 신앙과 정신이 중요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내일 예수님이 오실 수도 있으니, 아니 조금만 더 버티면 예수님이 오실 수도 있으니 우리가 이것을 버리지 않고 살자, 우리가 이것을 지키며 살자라는 것이 그들의 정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그것이 중요하지 않은 것입니까? 오늘 우리도 종말론적인 신앙을 갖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언제 이 땅에 다시 오실지 모르기 때문이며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는 다시 깨어나서 육신의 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믿는 우리들은 모두 하나님께 경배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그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이 절에서 사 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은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때에 함께 이 찬양을 부를 믿음의 가족이고 영적인 동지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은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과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하여 일곱 가지 재앙을 받게 될 거라는 것을 성경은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여러분은 저와 어느 곳에 서시겠습니까? 그 마지막 심판 때 여러분은 어느 곳에서 하나님께 나아가시겠습니까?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고 믿는 자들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며 믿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지엄하신 하나님의 심판대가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지막에 남는 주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딱 한 가지를 얘기하며 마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제목처럼 바로 지금을 사는, 오늘을 사는 우리의 올바른 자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내일 예수님이 오신다고 생각하며 사는 자세인 것입니다. 아니, 오늘 밤 예수님이 오신다고, 아니 몇 시간 후면 예수님이 오실 수도 있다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올바른 자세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지엄한 심판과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백성들이 구분되어지고 다시 오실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그 일이 오늘 밤에 일어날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오늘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우리 주변에 우리가 전도하지 못한 가족이 있진 않습니까? 우리가 영원한 생명으로 함께 살 수 없는 주변의 지체들이 많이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어쩌면 우리에게는 내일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던 여러분의 전도의 대상들에게 여러분 오늘 복음을 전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고 나타내며 오늘 전하며 나아가지는 않으시겠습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그러한 하루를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매일 하루하루가 그러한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내일 예수님이 온다는 그 마음으로 살며 우리 주변의 안타까운 사람들을 돌아보고 오늘 액션하며 오늘 움직이는 그러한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영원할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분주한 하루 속에서 내가 하는 일에 급급하여 한 시간, 두 시간 이후의 일들을 정신없이 쳐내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너무 여유롭게 살며 될 테면 되라는 식으로 살아가기도 합니다. 주변의 환경에 치여 그냥 환경에 짜여진 대로 아무 생각 없이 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다짐하고 고백하며 결단하는 것은 사도 바울과 같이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살았던 것과 같이 우리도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내일 예수님이 오신다면, 아니 몇 시간 뒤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우리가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주변에 안타까운 사람, 내가 평소에 돕지 못한 사람, 내가 평소에 전도하지 못한 사람, 내가 평소에 마음을 주지 못한 사람에게 오늘 그 마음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알릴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새 힘을 주셔서 담대한 마음으로 사도 바울과 같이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그 자리 가운데 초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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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나를 받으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